참 예수님, 예, 제 생애에 일주일 단식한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예, 일주일 단식한 몰골이 이렇게 폭도 내지는 이 투사, 예, 그런 부정적인 개념도 있었지만 우리 신자분 어떤 분은 스티븐 잡스처럼 생겼다라고 칭찬해 주신 분도 있더라고요. 네네. 어, 어, 이, 삼 일 내로 수염을 자를 거니까 너무 괘념치는 마시고요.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어, 예루살렘 가까운 언덕배기에 올라서서 어, 수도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우셨다고 합니다. 성서에서 우셨다라는 표현이, 예수님께서 우셨다라는 표현은 극히 드문 표현인 것 같아요. 예수님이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며 우시면서 하시는 말씀, 오늘 너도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았더라면. 오늘 미사에 참여하는 우리에게 예수님은 다시 묻습니다. 너희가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것이 무엇인지 알기를. 이 질문에 우리는 확신을 갖고 응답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미사가 되기를 축원합니다. 저는 오늘 강론을 준비하면서 주님, 평화를 가져다 주는 게 무엇입니까? 오히려 주님께 물어보았습니다. 여러분, 과연 이지스함이 평화를 가져다 줄까요? 조지 워싱턴 항공모함이 평화를 가져다 줄까요? 우리 사회 교리에서는 평화에 대한 개념을 전쟁이 없는 상태를 결코 얘기하지 않습니다. 무기를 잔뜩 쌓아놓으면서 속으로는, 어, 겉으로는 평화롭지는 모르지만 속으로는 서로를 향해서 온갖 미사일과 온갖 무기를 어, 들이대면서 언제든지 기회만 닿으면 이 무기를 쓰려는 적개심과 분노와 의심과 뭔가 부정적인 마음을 갖고서 냉전적인 상태를 평화라고 얘기하지 않습니다. 사회교리에서 말하는 평화는 바로 하느님의 정의, 하느님의 선이 강물처럼 흐르는 상태를 평화라고 했습니다.
그럼 하느님의 선이 과연 어떤 모습일까? 이번 주 주간 평일 미사 내내 예수님은 그 평화가 뭔지를 당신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그그저께입니까? 예리고라는 동네에 이르렀을 때 한 소경이 있었죠. 어쩌면 그 소경은 평생 앞을 못 보는 장님으로서 거지처럼 살았습니다. 한 푼 줍시오, 한 푼 줍시오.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를 무시했고 하물며 동네 강아지도 그 소경을 무시했겠지. 세상의 그 누구도 그 소경을 한 인간으로서 존중받지 못하는, 그야말로 버림받은 쓰레기 같은 존재였습니다. 근데 시각이 상실되면 청각이 두 배로 활성화되는 것처럼 어느 순간부터 이상한 소문이 들렸습니다. 바로 메시아라는, 다윗의 자손 예수라는, 그분은 기존의 가르침과는 달리 가난한 자들, 병자들, 소외된 사람들을 존중해 주시는, 그리고 하느님 나라를 선포하시는 우리가 기다리던 메시아의 그 가르침, 삶의 관계성을 이룬다는 소문이었습니다. 근데 공교롭게도 그분이 이 동네에 오셨다는, 자기 내면 속에 있는 그 갈망의 울부짖음이 폭발합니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다윗의 자손이신 예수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아무리 목청껏 울부짖지만 수많은 군중들의 그 웅성거림 속에 그 소리는 묻혔습니다. 정확하게 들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러나 바로 예수님은 그 끄트머리에 있는 잡소리에 묻힌 한 가난한 자의 울부짖음을 감지하시죠. 걸음을 멈추시고 그 소경을 향해서 돌아서십니다. 그를 데려오너라. 나에게 바라는 게 뭔가? 주님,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자비라는 게 뭡니까? 영어로 compassion. Com이라는 단어는 함께고 패션이라는 단어는 이 수난, 고통이라는 뜻입니다. 즉 저의 고통에 함께해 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주님, 저의 고통에 함께해 주셔서 이 고통, 이 아픔, 이 나약함을 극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이 말입니다. 그 소경의 내면 속 깊은 그 고통에 대한 극복의 갈망을 예수님은 섬세하게 일으키십니다. 너의 그 갈망, 그 갈망 속에 있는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일어나라. 그리고 보아라.
그 다음날 복음이 뭡니까? 자케오가 나옵니다. 세관장 자케오. 자케오는 태어날 때부터 키가 작은 일명 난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모세의 율법에 따라서 어쩌면 난쟁이, 장애인이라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사회적인 죄인이었습니다. 어쩌면 사회 모든 사람들이 그 난쟁이 장애인을 보면서 병신이라고 했고 죄인이라고 했고 손가락질을 했습니다. 그런 소외됨, 무시당함에 대한 분노가 늘 마음속에 쌓였겠지요. 근데 어쩌면 하나의 극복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아, 내가 세금 걷어들이는 그런 세리가 되어서 우리 동족들에게 좀 배려해주고 공정한 그런 세금을 걷어야 되겠다. 긍정적으로 다가섰지만 사람들의 선입견은 더 가중되면서 그 난쟁이 자케오를 저 자식 병신 죄인 주제에 이제 우리 동족들의 피까지 빨아먹는 아주 상 죄인처럼 피라미가 되었다. 그러면서 더 자케오를 무시합니다. 믿었던 가까운 이들에 대한 배신은 더 큰 분노를 자아내고 마침내 아는 이들에게 복수를 합니다. 두 배, 세 배로 세금을 쳐 걷습니다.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는 더 멀어지게 되고 그 비리에 의해서 자기는 부자가 됩니다. 그러나 인간이 어떤 존재입니까? 천사보다도 더 거룩할 수 있는 존재가 인간이고 마귀보다도 더 타락하고 숭악할 수 있는 존재가 인간. 인간은 가능성의 존재입니다. 그렇게 부자가 되고 권력을 갖고 세상 사람들을 위해 군림하지만 그 내면 영혼 속에는 뭔가 공허함이 있었고 뭔가 갈망이 있었고 뭔가 자기 자신이 존재에 충만함이 결여돼 뭔가 우울함이 있었어요. 아까 소경처럼 자케오도 어느 순간 이상한 소문을 듣지요. 메시아, 다윗의 자손 예수. 그분은 세상 사람들의 눈으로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전혀 다른 새로운 하늘, 새 땅, 새로운 하느님 나라. 근데 그분이 우리 동네에 오셨다는 거예요. 근데 키가 작기 때문에 사람들에 묻혀서 그분을 볼 수도 없었고 그분 말씀을 들을 수도 없었어요. 먼저 앞장서서 돌무화과 나무에 올라갑니다. 근데 군중에 휩싸여서 당신이 걷는 게 아니라 끌려가다시피 하신 예수님이 돌무화과 밑에 멈추십니다. 그리고 그 끄트머리에 있는 소외된 자케오를 관심을 갖습니다. 그 첫 반응이 뭐냐? 자케오야!
이름을 부르십니다. 창세기 일 장 하느님께서는 이 세상을 창조하실 때 제일 먼저 하신 작업이 뭐냐? 네이밍, 이름을 부르십니다. 빛이 생겨라, 창공이 생겨라, 땅이 생겨라. 이 이름을 부르십니다. 자개오야. 두 번째는 포지셔닝, 자리를 잡게 하십니다. 자개오야 내려오너라. 너는 공중에 붕붕 떠서 막연한 구원이 아니라 네가 발을 딛고 있는 현장에서 너의 구원을 체험해야 된다. 자개오가 내려서자 하느님, 즉 예수님이 자개오에게 다가서십니다. 신앙은 바로 우리가 하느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그 부르심에 우리가 응답해서 나가설 때, 다가설 때 하느님은 우리에게 다가오십니다. 오늘 내가 네 집에 머물리라. 어쩌면 하느님께서는 당신 자비의 그 극치의 관계를 통해서 인간의 그 숭고한 인격성을 끄집어내십니다. 마침내 자개오는 변화되어 재산의 반을 가난한 이들에게 나눠주고 비리로 거둔 재산 네 배로 갚겠다라고 전혀 다른 인격과 삶의 차원의 개방을 선언합니다. 어쩌면 평화라는 건 다른 게 아닌 것 같아요. 바로 나를 중심으로 가장 가난하고 소외되고 무시당한 사람들을 향한 존중, 그리고 함께함, 관심, 나눔, 섬김, 용서, 축복. 하느님의 선은 바로 우리 죄 많은 인간, 고통 중에 있는 인간을 뻐꾸미 하늘에서 쳐다보신 것이 아니라 바로 이 세상에 당신 아드님을 보내시면서 우리를 용서하신 당신 자비의 그 실현, 이게 바로 하느님의 선이고 그 선이 강물처럼 흐르는 그 모든 흐름이 참 평화고 새로운 세상을 이끄는 키워드가 아니겠습니까? 그걸, 그런 평화를 회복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건가? 어제 제일독서는, 어제 복음은 또 미나 얘기를 하죠. 귀족이 왕위를 차지하기 위해서 열종에게 한 미나씩 나눠줍니다. 돌아와서 셈을 하지요. 한 미나를 어떤 종은 열 미나로, 어떤 종은 다섯 미나로, 어떤 종은 두 미나로. 그러나 자기 안에 두려움 때문에 안주하고 갇혀 있었던 게으른 종은 이 악한 종아 하면서 나무람과 질타를 받습니다. 그럼 그 미나를 불리기 위해서 어떤 노력을 해야 될 건가? 제일독서는 하루아침에 일곱 아들을 잃어버린 숭고한 여인 얘기를 했습니다.
그 여인은 하느님의 공정과 하느님의 정의와 하느님의 계약을 자기 인격, 자기 삶의 자리에 중심으로 세우면서 인간적인 모든 것들을 하찮은 거로 여기며 자기 자식 일곱 가지도 또 혹시 아들이 이 세상에 타협할 것, 타협할 걸 염려해서 정말 하나하나를 설명해 줍니다. 네가 어떻게 지음을 받았는지, 네 지체, 신체 하나하나가 어떻게 붙었는지, 내가 젖을 먹이고 내가 키웠지만 이 모든 게 내 힘으로 된 것이 아니라 생명의 주인이신 하느님의 은총과 섭리로 이루어진 거다. 하느님이 중심에 서지 않으면 우리의 삶의 존재는 아무런 의미도 가치도 사랑도 없다. 아들아, 하느님의 뜻을 받아들여라. 너의 온 생명을 하느님 뜻에 봉헌하여라. 안셀름 그린 신부님은 현대 영성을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우리가 기도를 열심히 하는 것만큼 노동을 충실히 해라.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대한 깊은 관상에 침잠하는 만큼 사회 현실에 기꺼이 투쟁해라. 우리가 현대 정치에 깊이 관심을 갖고 변화를 도모하는 것만큼 정말 우리 삶의 역사적 섭리의 흐름, 그 신비에 대해서 깊게 신뢰와 일치를 이뤄라. 기도와 노동, 관상과 투쟁, 그리고 정치와 신비, 이 균형과 통합이야말로 정말 건강한 영성, 성숙한 신앙이라고 했습니다. 어쩌면 우리 주교님께서 말씀하신 그 내용, 그리고 현수막에 붙어있는 내용, 너 강정아, 이 나라에서 가장 작은 이름 없는 초라한 고을이었지만 너 강정에서 이루어지는 이 힘과 권력과 제도, 그래서 마치 거짓 평화, 그러나 그 거짓 평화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들고, 그리고 오늘 제일독서에서 맛다디아가 자기 형제들과 함께 그 참 평화를 하느님의 정의와 법을 실현하기 위해서 정말 세상 권력과 타협하지 않고 기꺼이 의로운 의기를 일으키면서 광야로 나갔던 것처럼 점점 우리는 이 광야, 세상의 어떤 편의 위주나 세상의 기재가 아니라 하느님의 정의, 하느님의 신비 안에서 이루는 이 구원의 새로운 질서에 대한 신뢰심 때문에 광야로 모여들고 하느님의 뜻에, 하느님의 섭리에 오롯한 믿음과 희망 두면서 서로가 작은 자비, 그 사랑의 신비를 이루려고 우리 자신을 봉헌합니다.
이 놀라운 하느님의 섭리에 진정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하느님을 향한 찬미와 감사가 우리에게는 정말 우리의 신앙을 정화시키고 성숙시키는 은총의 기회가 되며, 이 아픔 속에 있는 강정, 또 온 인류의 평화가 위협받는 이 흐름 속에서 진정 교회가 빛이 되고 소금이 되어서 참 평화를 위한 하나의 살아있는 표지가 될 수 있는 은총을 간절히 기도하도록 합시다. 그리고 우리 가정과 우리 일상에 가장 가까운 이들을 향해서 정말 서로를 존중하고 용서하고 축복받, 축복하는 은혜로운 하루를 주님께 봉헌합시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